안녕하세요. 모두의춘란입니다. 7월 6일 목요일이고요. 오늘은 무명품 5분인데 그 중에 산채도 3분 있으니까 눈여겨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 라사지 복륜입니다. 얘가 정말 특이한 종자인데요. 일단은 보면 잎장 자체에 이런 라사지들이 여기 들어있어요. 조금 길게 늘어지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라사지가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고요. 끝에 보면 잎끝이 흔히 이야기하는 우리들 흔히 이야기하는 빠따변들, 마루변들 전체적으로 다 잘 돼 있고요. 현재 얘가 꽃은 보지 못한 상태입니다. 앞전에 저희가 요걸 여러 촉 있어서 분주해서 다 팔건 팔아먹고요. 그 다음에 꽃은 못 본 상태라서 이게 꽃도 기대되는 그런 녀석 중에 하나이네요. 뒤쪽에 벌브 하나 살아 있고요. 앞쪽에 전체적으로 보시면 깨끗하고 건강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어집니다. 라사지 복륜 촉수 3촉에 신화 1촉이고요. 길이는 22, 폭은 0.8, 가격은 15만원 책정하겠습니다. 2번 산채품 중투호입니다. 얘는 우선 산채했을 당시에 이렇게 중투호 무늬가 이렇게 쭉 올라와 있고요. 잎장들 전체가 얘는 전면 산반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고요. 쭉 보시면, 그리고 신화촉 이렇게 보시면 전면 산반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녀석입니다. 얘는 전남 나주에 있는 남평에서 산채를 했고요. 산채하신 분이 산채하셔가지고 키우시다가 지금 최근에 제가 집터닝 해오면서 같이 넘어온 종자입니다. 밑에 돌려보면 얘도 가닥수 많고요. 건강하고요. 밑에 잘 내리고 있습니다. 쭉 한 바퀴 돌려보면 건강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네요. 산채품 중투호 촉수 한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길이는 18, 폭은 0.5, 산지는 전남 남평입니다. 가격은 10만원 책정하겠습니다. 까닥지변 솔란입니다. 제가 솔란은 거의 초창기 유튜브 할 때 보여드리고 이번이 두 번째인 것 같은데요. 제 기억으로는 아마 그런 것 같은데, 그만큼 솔란, 요거 소나무 잎 달린 솔란, 색감이 표현이 잘 안되는데 솔란 요 녀석 생각보다 구하기 힘든 녀석이더라고요. 앞전에도 저 소개시켜 드릴 때 금방 판매가 돼서 문의 전화를 많이 받았었고요. 그만큼 특이한 종자라서 이번에도 최대한 빨리 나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녀석입니다.
얘도 밑에 보여드리면 얘도 건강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네요. 쭉 한번 이렇게 돌려보면 너무 건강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까닥지변 솔란 촉수 4촉 반에 길이는 25, 폭은 0.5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7만원 책정하겠습니다. 4번 소멸 더딘 사피입니다. 요거 보시면 약간 서반 사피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전에 제가 집털이 해오기 전에 하셨던 분이 조금 난을 조금 제대로 <laughs> 배양을 안 하시는 경향이 있어서 얘가 정말 변 자체나 전체적으로 다 좋은 녀석인데요. 보시면 소멸이 더딘 좋은 녀석인데 관리가 안 돼서 잎은 좀 끝에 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관리만 좀 해주시면 이 정도까지 안 오실 것 같고요. 요 신화측 한쪽 이렇게 올라오는 거 사피 모양, 서반 사피 모양으로 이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밑에 보면 눈 하나 달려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가닥수 어디 모난 데 없이 이쁘장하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소멸 더딘 사피 촉수 4촉에 신화 한쪽이고요. 길이는 20, 폭은 0.9, 가격은 10만원 책정하겠습니다. 5번 발전 기대되는 산반입니다. 이 끝에 보시면 산반기가 조금씩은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산반기가 이런 식으로 남아는 있는데 약간 소멸이 된 것 같아요. 이게 관리 부실로 이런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얘 보시면 신화쪽에는 산반이 이렇게 산반 모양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그 함평 대동면 보시면 함평 대동면에서 산채에서 보관하고 계셨던 거고요. 그래가지고 얘가 앞으로 발전이 더욱 기대되는 그런 녀석 중에 하나이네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배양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모습으로 보여지고요. 요 분주한 흔적이 전혀 없어서 이 녀석은 산채품 맞고요. 쭉 돌려서 보여드리면 산채한 원빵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발전 기대 산반 촉수 두 촉에 신화 한 촉, 길이는 17, 폭은 0.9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5만원 책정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5분 다 보여드렸고요. 구매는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또는 메시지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